이렇게 해서 로봇, 로봇, 그냥 기, 기차, 상어, 전투기 이렇게 해서 총 일, 이, 삼, 사, 오 기차까지 하면은 여섯 개인가? 이렇게 해서 준비가 되면은 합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먼저 <clears throat> 다리부터 해보겠습니다. 상어 두 마리 갖고 오세요. 갖고 와서 이 꼬리를, 여기 뒷꼬리를 뜯어버리세요. 그 다음에 날개 있죠. 날개를 좀 뒤로 이렇게 젖힙니다. 얘도 똑같이. 그리고 여기 하얀색 집어넣으신 분은 빼주세요. 안 집어넣으신 분은 그대로 넘어가시고, 그 다음에 <clears throat> 발 있죠. 발. 발 파란색을 뜯어, 뜯어주세요. 그리고 여기 풀 바르고 여기 이렇게 집어넣습니다. 풀 바르고 이렇게 발 집어넣습니다. 그 다음에 너무 조금 집어넣었다. 더, 더 많이 집어넣어야 되는데, 네, 그냥 이렇게 붙입니다. 그리고 파란 색깔 있죠. 얘가 다시 풀 붙여서 발 뒤꿈치로 변합니다. 네, 발 뒤꿈치 길이만큼 앞부분을 꺾어서 이렇게 접어주세요. 이렇게 발이 됐죠? 그리고 중요한 거는 풀이 굳을 때까지 이렇게 잡고 계세요.
그대로 또 반대발 붙여주세요. 자, 발 다 붙으면 이런 느낌. 제일 중요한 건 풀이 굳을 때까지 잘 눌러주세요. 그 다음에 기차, 기차 갖고 오세요. 기차를 분리합니다. 이렇게 분리하면은 이렇게 나눠지죠? 이렇게 만들어진 기차 있죠. 기차 여기 아래 바닥 있죠. 바닥을 좀 평평하게 하나로 뭉친 다음에 안에 풀 바르고 안에 풀 바르고 잠깐 얼굴 좀 빼겠습니다. 방해돼서 여기 틈새 있죠. 여기 틈새 안에 풀 바른 면적을 안에 넣고 마찬가지로 굳을 때까지 기다립니다. 그 다음에 나머지 있죠. 얘 팔, 팔에다가 풀 바르고 그대로 여기 위에 덧붙여 줍니다. 덧붙여주면 끝. 또 중요한 건 굳을 때까지 기다리는 거예요. 이렇게 꽉 잡고 풀이 굳을 때까지 기다립니다. 잘 안 굳으면은 목공풀이나 뭐 접착, 접착제 붙여주세요. 얘도 똑같이 반대쪽 붙여주세요. 다음은 마지막 이제 전투기인데, 전투기도 앞부분 머리 뜯어내고 뒷부분 꼬리도 뜯어냅니다. 어차피 딱 풀로 붙였으니까 억지로 뜯어내면 다 뜯어집니다. 그리고 뒷부분 이제 여기, 여기를 끄집어냅니다. <coughs> 구십 도로 이렇게 뺍니다. 여기를 꽉 잡고 그 다음에 이렇게 벌리면 구십 도로 이렇게 빠집니다. 먼저 얼굴, 전투기 머리 있죠. 전투기 머리를 풀 바르고 머리 위에 이렇게 붙여줍니다. 근데 이때 여기 파란색으로 많이 튀어나오신 분들은 좀 잘란 다음에 그 다음에 이렇게 붙이면 됩니다. 앞으로 할까? 뒤로.
음. 그 다음에 얼굴 집어넣고 등 있죠, 등. 등에다가 풀 바르고, 여기에 풀 바르고, 등에 틈새 있죠. 틈새에 정확히 이 틈새에 넣으면은 이렇게 들어가죠. 그럼 날개가 되었습니다. 그 다음에 뭐 삼각형, 뭐 파란색 삼각형 남는 거 없나? 어, 남는 게 없어서 까만색 삼각형 같은 거 하나 여기 얼굴에다 추가해 주세요. 이렇게. 그리고 마지막 남는 애는 딱 생각 안 해봤는데 어디다 추가할까? 가슴? 이, 여기를 좀 더 이렇게 집어넣어서 짧게 줄인 다음에 풀 바르고 가슴 위에다가 이렇게 붙입니다. 그리고 굳을 때까지 잡고 있습니다. 제가 이렇게 빨리빨리 넘어가도 여러분들은 일시정지 누르고 굳을 때까지 이렇게 잡고 계셔야 됩니다. 그 다음에 가슴 좀 이렇게 벌리고 이렇게 해서 완성. 합체 완성.